1917년 볼셰비키 혁명과 함께 등장한 공산주의 소련은 국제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 충격은 바다 건너 중국에까지 강하게 전해졌지요. 당시 중국은 청왕조의 멸망 이후 군벌 할거와 외세의 침탈 속에서 민족의 독립과 근대화를 모색하고 있었습니다. 서구 자본주의 모델에 대한 회의감이 증폭되던 시점에서 러시아 혁명은 제국주의에 대항하고 민중의 해방을 추구하는 새로운 길을 제시하는 것처럼 보였죠. 특히 1919년 오사운동 이후 중국의 지식인들은 서구식 민주주의와 자본주의가 과연 중국의 현실에 부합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마르크스 레닌주의는 중국의 민족 해방과 사회 변혁을 위한 강력한 이념적 도구로 인식되었죠. 리다자오, 천두슈와 같은 중국 초기 공산주의 사상가들은 러시아 혁명의 성공에서 깊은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러시아에서 일어난 혁명적 변화가 중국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결국 중국이 훗날 사회주의 국가로 나아가는 첫걸음은 바로 러시아 혁명에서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